열 마리 출발조로 출발합니다. 출발조로 출발조로 마패 출발합니다. 경주리 팔백 미터 토요경마 제주 일 경주 출발했습니다. 한복판 오 번 전농최고가 초반 앞서면서 빠르게 선두를 이끌어갑니다. 외곽쪽으로 팔 번 새벽질주 따라붙으면서 오 번, 팔 번 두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. 안쪽 오 번 전농최고와 바깥쪽에 있는 팔 번 새벽질주 두 마리의 선두싸, 바깥쪽 새벽질주 오늘 경주에 처음 출전한 신마입니다. 두 마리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이 번 전력투구가 삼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그 뒤쪽에서는 바깥쪽으로 삼 번 대향연, 육 번 오라정을 따라붙고 있고 안쪽에서는 칠 번 청명여신과 구 번 서풍질주가 가세를 합니다. 오 번과 팔 번 두 마리가 선두 싸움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 위와의 마필들은 선두마 거리 좀 벌어져 있습니다. 오 번 전농최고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팔 번 새벽질주 바깥쪽에서 여전히 안쪽 오 번과 선두 싸움, 그 뒤쪽에서는 칠 번 청명여신과 이 번 전력투구가 삼, 사, 이 싸움을 펼칩니다. 오 번 전농최고, 팔 번 새벽질주 두 마리의 선두 접전 치열하고 칠 번 청명여신이 삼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바깥쪽 팔 번 오늘 경주에 처음 출전한 신마 팔 번 새벽질주 역주가 덮으면서 역전에 성공합니다. 팔 번, 오 번 그 뒤쪽 이 번, 칠 번 막판 이 번과 칠 번 삼, 사, 이, 삼 결선 통과합니다. 팔 번 새벽질주와 오 번 전농최고의 선두싸움이었습니다. 그리고 거리 좀 벌어졌습니다만 이 번 전력투구, 칠 번 청명여신 두 마리의 근소한 삼, 사, 이 싸움도 치열했던 레이스였습니다. 팔 번 막판 역주가 돋보이면서 역전에 성공을 했고 오 번 전농최고 이 위로 거리 좀 벌어지면서 이 번, 칠 번, 칠 번, 이 번 두 마리의 삼, 사, 이 접전이었습니다. 안쪽 이 번 전력투.
경주리 천 미터 제주 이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이 번 동안질주, 한복판 오 번 갑오천하 앞서고 있고 뒤쪽에서 삼 번 제이킹이 따라붙습니다. 이 번 동안질주와 사, 오 번 갑오천하 그리고 뒤쪽 삼 번 제이킹까지 앞서고 있고 안쪽으로 사 번 새벽울림 따라붙고 있습니다. 삼 번과 사 번은 삼, 사, 이, 삼. 선두 싸움은 오 번 갑오천하와 이 번 동안질주 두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사 번 새벽울림이 이제 삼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바깥쪽 삼 번 제이킹 사 위로 육 번 대지열차가 그 뒤쪽에서 바깥쪽 안쪽으로 일 번 최강지존 구 번 유비군자 따라붙으면서 일 번, 구 번, 육 번이 오, 육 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이 번 동안질주와 오 번 갑오천하의 계속된 선두싸움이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. 두 마리가 계속 초반, 중반 그리고 사 코너까지도 선두싸움을 펼치고 있고 바로 뒤쪽에서는 사 번 새벽울림이 따라붙으면서 이 번, 오 번, 사 번 싸움이 이어지고 있고 삼 번 제이킹과 일 번 최강지족이 안쪽과 바깥쪽에서 따라붙기 시작합니다. 안쪽에 있는 이 번 동안질주와 오 번이 뒤로 밀리면서 사 번 새벽울림 두 마리 싸움으로 압축이 됩니다. 바깥쪽 사 번 새벽울림의 역주가 돋보이기 시작합니다. 선두 이끌었던 이 번 동안질주와 바깥쪽에 있는 사 번 새벽울림, 사 번 새벽울림이 역전에 성공하면서 선두를 이끕니다. 그 뒤쪽에서는 구 번 유비군자가 바깥쪽 치고 나오고 있고 일 번 최강지존, 삼 번 제이킹도 따라붙습니다. 이 번과 일 번, 삼 번, 구 번 네 마리의 이접전이 치열합니다. 사 번 새벽울림은 선두입니다. 삼 번, 구 번, 구 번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이 위까지 안쪽 삼 번이 삼 위로 사 번, 구 번, 삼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 천 미터 이경주였습니다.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에서 사 번 새벽울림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선두를 잡았고 구 번 유비군자와 삼 번 제이킹이 막판에 이 위 싸움을 펼쳤던 레이스였습니다. 사 번 새벽울림은 여유있게 앞섰던 레이스였습니다. 두 마리의 이 위 싸움은 막판 구 번 유비군자가 이 위로 안쪽 삼 번 제이킹은 삼 위로 밀리면서 사 번, 구 번, 삼 번 앞섰 경주리 천 미터 제주 삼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일 번 영혼킹, 이 번 성공승리 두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. 바깥쪽으로 오 번 아이언너구리, 외곽쪽으로 빠르게 십 번 장정공주가 선두군에 합세합니다.
일 번 영웅킹, 이 번 성공승리, 바깥쪽에 있는 십 번 장전공주까지 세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, 그 뒤쪽 오 번 아연노, 그리고 칠 번 돈마맹, 구 번 남송이가 사, 오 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안쪽에 있는 일 번 영웅킹이 잡고 있습니다. 일 번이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고, 뒤에서는 이 번 성공승리 이 위로, 그리고 안쪽 오 번 아연노가 삼 위까지, 바깥쪽 십 번 장전공주가 따라붙고 있고, 그 뒤쪽에서 칠 번, 구 번, 후밑쪽에서는 삼 번, 육 번, 사 번, 팔 번 따라붙습니다. 일 번 영웅킹이 선두를 이끌고 있고 이 번 성공승리와 오 번 아연노가 이 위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. 결승은 하나 직선주로입니다. 일 번 영웅킹 계속해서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. 박성광 기수의 일 번 영웅킹이 선두를 잡고 있고, 바깥쪽 김원공 기수의 이 번 성공승리 따라붙습니다. 이 번의 역주가 돋보입니다. 이 번이 역전에 성공합니다. 안쪽 일 번 영웅킹이 조금 밀리고 바깥쪽에서는 문현진 기수의 오 번 아연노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오 번의 역주도 돋보입니다. 이 번 성공승리가 계속해서 선두 이끌고 있고 오 번 아연노 이 위까지 따라붙고 있는 가운데 삼, 사 위 싸움 듣고 외곽 쪽으로 구 번 남송이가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구 번의 역주도 돋보이고 칠 번도 따라붙습니다. 선두 이 번, 오 번 두 마리 싸움, 바깥쪽 오 번 아연노 역주가 돋보이면서 오 번이 선두를 잡습니다. 이 번 이 위로 밀렸고 칠 번이 삼 위까지, 오 번, 이 번, 칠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 천 미터 삼 경주였습니다. 이 번 성공승리가 선두를 잡으면서 앞서는 돋보였습니다만 오 번 아연노 역주가 돋보이면서 오 번이 일 위로 결승선을 통과했고 이 번 성공승리가 밀리면서 이 위로, 그리고 막판 역주가 돋보였던 칠 번 돈마맨이 뒤에서 삼 위까지 따라붙으면서 결승선을 골인했습니다. 일 번 영웅킹이 사 콘 이 위까지.
열 마리가 출발 대칸을 채웠습니다. 천백십 미터 승부 출발선 정렬됐습니다. 경주의 천백십 미터 토요경마 제주의 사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출발선 안쪽에서 삼 번 청룡킨, 바깥쪽 칠 번 만복과 팔 번 용담천하 빠른 출발로 이 번, 칠 번, 팔 번 세 마리가 앞섭니다. 바깥쪽에서 팔 번 용담천하와 안쪽에서는 이 번 별빛 여자가 앞서 있고 바로 뒤편 칠 번 만복이 차분하게 삼 위권, 사 위권 바깥쪽 삼 번 청룡킨, 안쪽에서는 일 번 한라원탑이 근소하게 오 위권 유지한 가운데 하위권에 사 번, 십 번 두 마리가 쳐져 있습니다. 선두 팔 번 박성광 기세 용담천하 삼 세 마필 직전경주 우승을 기록했던 팔 번 용담천하와 안쪽에서 바깥쪽 칠 번 만복까지 순식간에 이 위권 선두권까지 도약에 나서면서 팔 번, 칠 번 두 마리 마리 앞서고 있고 안쪽에서는 이 번 별빛 여제 계속해서 차분하게 인코스에서 전개 나갑니다. 바깥쪽 삼 번 청룡킹과 안쪽 이 번 별빛 여자가 삼, 사 위권 다툼, 그 뒤편 육 번 불사용사와 안쪽에서 일 번 한라원탑이 중위권, 그리고 최외곽에서는 사 번 탐날기가 하위권 그룹을 이끌고 있습니다.
안쪽 팔 번 용담천하, 바깥쪽 칠 번 만복이 앞선 가운데 팔 번, 칠 번 두 마리가 이마신차 먼저 앞섰고 삼, 사 위권에 이 번, 삼 번, 일 번 등이 따르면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. 관심마인 팔 번 용담천하, 바깥쪽 칠 번 만복과 외곽으로 삼 번 청룡퀸, 인코스 이 번 별빛여제까지 선두권 대혼전 속에서 바깥쪽 이 번 별빛여제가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습니다. 이 번, 삼 번, 사 번, 일 번 종반 다섯 마리가 앞선 가운데 선두는 안쪽 팔 번 용담천하, 그러나 바깥쪽 삼 번 청룡퀸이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고 삼 번, 팔 번 두 마리의 선두 싸움으로 연결되고 있습니다. 종반 타조 양민재 기세 삼 번 청룡퀸이 종반 역전에 안쪽 팔 번 용담천하가 이 위, 삼 번, 팔 번, 구 번, 이 번, 이 번, 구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종반 타조 양민재 기수와는 이번 경주에서 첫 호흡을 맞춰봤던 삼 번 청룡퀸 직선주로에서 탄력적인 걸음으로 앞서 나왔습니다. 사 세 한 마리인 삼 번 청룡퀸 그리고 팔 번 용담천하가 이 위권으로 찾았고 뒤편에서 구 번, 이 번 두 마리, 이 번, 구 번, 구 번, 이 번 두 마리가 열 마리가 출발대 칸을 채웠습니다. 천이백 미터 오경주 출발선 정렬됐습니다. 경주의 천이백 미터 제주의 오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출발선두 바깥쪽 칠 번 동백동산, 외곽으로 팔 번 탐나불패와 십 번 흥국강타 빠른 출발로 칠 번, 십 번, 팔 번 세 마리가 앞섭니다. 선행에는 안쪽 칠 번 동백동산과 가장 외곽으로 십 번 흥국강타가 올라서면서 십 번 흥국강타가 선두에 안쪽 이 위권에 칠 번 동백동산, 바깥쪽 팔 번 탐나불패가 삼 위권, 인코스 이 번 백두비상과 그 뒤편 오 번 신대륙이 중위권 외곽으로 추격전을 펼칩니다. 선두 십 번 흥국강타 삼마신차 먼저 앞서 있습니다. 결승선 건너편 뒤 직선주를 가장 먼저 달리고 있는 십 번 흥국강타와 이 위권까지 빠르게 도약해 나선 오 번 신대륙 타조 한영민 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춥니다. 십 번, 오 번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한 채 바깥쪽 팔 번 탐나불패, 안쪽 차분한 전개로 타조 강수환 기세 칠 번 동백동산이 안쪽에서 사 위권을 유지하고 있고 바로 뒤편 이 번 백두비상과 삼마신차 격차 벌어져 있습니다. 삼 코너 곡선을 벗어나고 있는 안쪽 십 번 김홍건 기세 흥국강타, 바깥쪽에서는 오 번 신대륙이 변함없이 이 위권, 그 안쪽에서 칠 번 동백동산과 격차 사마신차 벌어지면서 사 위권의 팔 번 탐나불패, 인코스에서는 이 번 백두비상이 오 위권에 자리하면서 십 번, 오 번, 칠 번, 팔 번, 일 번, 이 번 순으로 직선주 승부에 나섭니다. 종반 십 번 흥국강타 바깥쪽 오 번 신대륙 두 마리의 경합과 삼 위권의 외곽으로 이 번 백두비상이 근소하게 올라서면서 삼 위권에서 이 위권까지 도약해 나섭니다. 안쪽 오 번 신대륙과 십 번 흥국강타가 맞선 상황. 바깥쪽 이 번 백두비상이 종반 역전에 성공합니다. 박재희 기수의 삼 세마 이 번 백두비상 이번 경주 오 연승 도전마 바깥쪽 이 번 백두비상이 굳히면서 안쪽에서는 오 번 신대륙이 근소하게 이 위권 밀려있고 십 번 흥국강타가 삼 위로 종반 선두 이 번 백두비상 오 연승에 도전합니다. 이 번, 오 번, 십 번. 이 번, 오 번, 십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직선주로에서 바깥쪽을 공략해 들어오면서 이번 경주 다시 한번 연승에 도전을 했던 이 번 백두비상 가볍게 종반 역전승을 거뒀습니다. 박재희 기수와 함께 다시 한번 오 연승에 도전장을 던진 이 번 백두비상이 바깥쪽에서 선두로 안쪽 오 번 신대륙이 이 위로 밀렸고 막판 십 번 흥국강타가 삼 위로 세 마리가 결승선을 먼저 통과했던 경주였습니다. 선두마의 주파 기록은 일 분 사십이 초 삼의 기록, 천이백 미터 제주의 오경주. 경주 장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지난 경주 일 코너에서 출발선 정렬이 이루어졌습니다. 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. 경주로 천사백 미터 토요경마 제주 육 경주 아홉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주말 선두 안쪽 삼 번 백야행 빠른 출발로 선행에 나섭니다. 안쪽 사 번 최고대장과 바깥쪽 육 번 멘탈이 이 삼 위권 형성했고 바로 뒤편 이 번 명품세계와 바깥쪽 오 번 백만장자가 중위권 그룹, 안쪽 칠 번 백두제왕과 하위권에 일 번 십 번 두 마리가 쳐져 있습니다. 이 코너를 돌고 있는 바깥쪽 삼 번 백야행과 격차는 삼 마신차 크게 벌어집니다. 안쪽 사 번 최고대장이 단독 이 위권, 삼 위는 안쪽 육 번 멘탈 오세마필, 바깥쪽 오 번 백만장자가 사 위권, 그 뒤편 이 번 명품세계가 차분하게 오 위권까지 추격에 나섰고 삼 번, 사 번, 그 뒤를 육 번, 오 번, 이 번, 구 번, 칠 번 순으로 순위 연결되어 있습니다. 결승선 건너편 뒤 직선주를 가장 먼저 달리고 있는 안득수 기세 삼 번 백야행과 격차 이 마신차 좁혀는 안쪽 육 번 멘탈, 바깥쪽에서는 오 번 백만장자 계속해서 안쪽 사 번 최고대장을 견제하고 있고 바로 뒤편 중위권의 이 번 명품세계, 하위권의 구 번, 칠 번, 일 번, 십 번, 십 번 아라뜸이 가장 하위권을 형성했습니다. 삼 코너를 먼저 돌고 있는 안쪽 삼 번 백야행 십일 세마 타조 안득수 기수와의 호흡입니다. 격차 크게 벌어진 채 삼 번 백야행이 삼 코너를 돌면서 이 위권 싸움 오 번 백만장자와 안쪽 육 번 멘탈 두 마리가 맞붙었고 그 뒤편 중위권의 이 번 명품세계, 안쪽 사 번 최고대장이 근소하게 오 위권을 유지했습니다.
삼 번 백야행과 격차 조금 좁혀지면서 안쪽 육 번 멘탈과 바깥쪽 오 번 백만장자가 움직이면서 삼 번, 육 번, 오 번, 이 번, 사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. 삼 번 백야행과 바깥쪽에서는 육 번 멘탈, 안쪽에서는 사 번 최고대장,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는 오 번 백만장자까지 팽팽합니다. 선두권 세 마리 삼 파 전속, 안쪽 선두 안득승세 삼 번 백야행이 구식에 나섰고 바깥쪽 오 번 백만장자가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습니다. 일마신차 격차 좁혀는 바깥쪽 오 번 백만장자와 안쪽에서는 삼 번 백야행이 그대로 앞선 가운데 삼 번, 오 번 두 마리의 경합입니다. 안쪽 삼 번 백야행이 근소하게 일마신차, 바깥쪽 오 번 백만장자가 이 위로 삼 번, 오 번, 육 번 삼 번, 오 번, 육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초반부터 빠른 전개로 앞서 나왔던 삼 번 백야행 경주를 계속해서 주도해 나갔습니다. 직선주로까지 삼 번 백야행이 좋은 흐름을 계속해서 이어나갔고 막판 격차를 좁혀나갔던 타조기수 원율기수와 함께 오 번 백만장자가 이 위로 도약해 나왔습니다. 삼 위는 육 번 멘탈이 안쪽에서 추격하면서